머물러 있게 하여 내 복음을 위하여 갇힌 중에서 내 대신 나를 섬기게 하고자 하나 다만 내 승낙이 없이는 내가 아무것도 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는 너의 선한 일이 억지같이 되지 아니하고 자유로 되게 하려 함이라. 아마 그가 잠시 떠나게 된 것은 너로 하여금 그를 영원히 두게 함이리니 이후로는 종과 같이 대하지 아니하고 종 이상으로 곧 사랑받는 형제로 둘 자라. 내게 특별히 그러하거든 하물며 육신과 주 안에서 상관된 내게랴. 아멘. 네, 오늘도 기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빌레몬서 말씀을 통해서 우린 계속해서 오네시모를 부탁하고 있는 바울의 모습을 살피고 있습니다. 어, 오네시모에게 일어났던 일들은 우리가 다 잘 알 수 없지만 분명 빌레몬에게는 어, 고민이 되고 갈등이 될 만한 일이었습니다. 한마디로 오네시모를 용납한다라는 것은 어, 빌레몬에게는 관계의 숙제와 같았던 거죠. 그 요구하는 과정 속에 바울은 빌레몬에게 일방적인 요구를 한 게 아니었음을 우리가 보고 있습니다. 사도로서 권위를 내세워서 마땅히 용납해라 라고 요구할 수 있었지만 도리어 부탁합니다. 부탁하되 사랑으로 부탁합니다. 그러면서 빌레몬의 입장에서 오네시모를 대하는 그 과정도 기다려줍니다. 그 마음을 다독여주고 그의 마음이 충분히 열릴 때까지 계속해서 돕고 있는 바울의 모습을 봅니다. 어, 이 문제 해결의 과정 속에서 관계를 잃지 않도록 노력하는 바울의 모습을 보여주는 거죠. 무엇보다도 빌레몬이 오네시모 앞에 보일 태도의 모습을 바울이 먼저 보여주는 듯합니다. 어, 빌레몬 앞에 바울이 자신을 낮춰서 사도의 권위를 다 내려놓고 부탁하는 모습이 어쩌면 빌레몬에게 있었으면 하는 모습이기도 한다는 것이죠. 이렇게 보면 많은 문제들은 나를 더 낮춤으로 해결될 수 있는 경우들이 참 많다라는 생각들을 해보게 됩니다. 더하여 오네시모에게 유익한 자가 되었다는 사실들을, 오네시모가 이제 유익한 자가 되었다는 사실을 알리면서 덧붙여 심복이란 말을 언급했었습니다. 빌레몬의 입장에서 이 유익한 자 되었다, 쓸모있는 자 되었다가 혹여라도 당시 주인들이 노예를 보는 편견의 근거에 볼 수 있었기 때문에 오네시모를 볼 때 이제 쓸만하게 됐구나라는 관점을 넘어서 참 사람 한 사람을 소중히 여기는 본질을 보는 관점을 돕고 있었던 것입니다. 관계를 우리가 세워가는 과정 속에서 그 관계를 잘 갖고 가기 위해서 잃지 말아야 할 시선 중에 하나는 서로를 마주보고 있을 때 서로를 대하는 우리의 시선이 그 사람의 존재 그 자체를 소중히 여기는 시선이어야 될 것입니다. 어떤 이해관계라든지 그 어떤 어, 이, 이, 서로에게 뭔가 주고받는 그 관계 속에서 저 사람이 얼마나 나에게 유익이 되느냐 측면에서만 보게 되면 사실 우리 관계가 더 깊어지기 어려운 것이죠. 어, 이어서 이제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게 되면은 빌레몬의 마음을 다독이는 그 이유가 또 궁극적으로 어떤 모습으로 나오고 있는지 보게 됩니다. 이렇게 바울이 빌레몬에게 기다려주고 그 마음이 열리기를 바랬던 것은 십사 절에 그 이유가 있는 걸 보게 됩니다. 십사 절 보실까요? 다만 네 승낙이 없이는 내가 아무것도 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는 너의 선한 일이 억지같이 되지 아니하고 자의로 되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오늘 주목해 볼 표현은 억지가 아니라 자의로라고 되어 있습니다. 선한 일은 여기서 맥락 안에서는 바울이 지금 부탁하고 온 내용이죠. 그 부탁의 내용은 뭡니까? 빌레몬을 받아주라는 겁니다. 뒤에 보게 되면은 단순히 받아주는 것을 넘어서 동역자로 여겨줄 것까지 요구하고 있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일이 억지가 되지 않길 바라고 있기 때문에 바울은 지금 빌레몬의 마음을 다독이고 있었던 겁니다. 억지가 아닌 자의라는 이 말의 의미는 원어의 뜻을 보게 되면은 자발적으로 하는 말로 번역도 되기도 하지만 그 맥락은 어떤 은혜 가운데서 스스로 무르익어 나오는 마음이다라는 마음입니다. 어떤 축복된 심령 가운데서 터져 나오는 어떤 모습이라는 것이죠. 어, 이런 것들이 그에게 요구되었던 것은 실제적으로 우리가 누군가를 용서할 때 우리가 단순히 신앙의 덕목상, 어떤 내 직위상, 내가 갖는 어떤 위치상 어떤 기계적으로 어떤 누군가를 용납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바울은 자의라는 말로 어떤 용납을 기대하는 겁니까? 인격적인 충분한 동의가 근거된 사랑이 되기를 바라고 있는 것이죠. 그래야만 그 관계가 온전해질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 자의로란 말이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 가운데 근거하여 나오는 태도라면 바울은 그 은혜가 될 만한 것들, 다시 말해 그 자원하는 마음에 근거가 될 만한 것들을 이어서 돕고 있는 걸 보게 됩니다. 그게 십오 절에 나오는데요. 십오 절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아마 그가 잠시 떠나게 되는 것은 너로 하여금 그를 영원히 두게 함이리니. 빌레몬서 말씀을 살필 때 이 부분을 좀, 어, 살폈던 기억이 있는데 기억나실 겁니다. 어, 여기서 잠시 떠나게 되었다라는 표현 속에 오늘 바울은 빌레몬의 시선을 조정해 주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조율하고 하고 있는 것이죠. 여기서 그는 오네시모인데 오네시모는 사실 실제로 도망간 겁니다. 어, 빌레몬을 어, 피해서 떠난 것입니다. 그런데 바울은 잠시 떠났다라고 번역하고 해석해주고 있습니다. 여기서 떠났다는 말의 의미는 뭐냐면 어, 신적 수동태라고 그랬었죠. 떠나게 되었다라고 지금 해석을 해주고 있는 겁니다. 무슨 말입니까? 분명은 도망간 거지만 그것을 해석하기를 그 가정이 떠나게 되는 가정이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결국은 어떤 열매를 맺었다는 겁니까? 영원한 관계로 다시 만들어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영원히 두게 한다는 말은 이후에 십육 절에 번역이 되어 있는데요. 이제는 단순한 주인과 종의 관계를 넘어서 하나님 나라에서 함께할 형제요, 동역자로 새로운 관계로 변화시켜 주셨다라는 것이죠. 무슨 말이죠? 오네시모가 자신의 잘못 때문에 떠났지만, 도망갔지만 하나님은 그 악함을 선용해서 오네시모를 변화시키는 기회로 사용하시고 그것이 근거가 되어져 이제 빌레몬과 오네시모가 주인과 종의 관계를 넘어 예수 안에서 한 형제가 되게 하셨다, 한 동역자가 되게 하셨다라는 사실들을 주목시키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빌레몬의 입장에서는 오네시모가 도망간 거지만 하나님의 관점에서는 잠시 떠난 것으로 해석할 수 있도록 돕고 있는 것이죠. 같은 상황인데 하나님의 관점에서 섭리의 시선으로 그 오네시모의 떠남을, 도망감을 해석하도록 돕고 있는 것입니다. 특별히 여러분 여기서 십오 절을 보시게 되면 떠나게 되었다 라는 말 앞에 잠시라는 말이 있고 그를 두게 되었다라는 말 앞에 영원히라는 말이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어떤 상황을 하나님의 섭리의 관점에서 볼 때 누리는 유익을 알게 됩니다. 그 유익이 무엇입니까? 분명 그 자체로는 어려움이고 그래서 나에게 손해를 끼쳐 고-, 고통이고 슬픔이고 상처지만 결국에는 그 일을 통해 이루신 그 결과의 영원한 관점에서 보면 상대적으로 잠시가 된다는 겁니다. 잠시가 된다는 것은 감당할 만한 일이 되어지고 가벼워지게 되고 그만큼 별거 아닌 것처럼 여겨지게 된다는 것이죠. 어마어마하게 큰 일이었지만 그 일을 통해 이루신 결과에 비춰보면 그렇게 크게 여겨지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잠시가 되는 건 영원히 이루어진 어떤 결과에 의해 만들어지는 내용이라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섭리, 곧 모든 것을 합력해서 아름다운 것을 이루어가시는 그 인도하심에 눈을 뜨게 될 때 인생사에 대해 조금 더 여유와 포용력을 갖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떤 상황을 마주할 때 조금 넓은 마음으로 마주하게 되는 것이죠. 두려워 떨고 있던 형들에게 요셉이 했던 고백을 기억하실 겁니다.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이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셨습니다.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뜻 그 이상으로 더 큰 계획을 갖고 계시는 하나님의 일하심 속에 우리의 삶을, 우리의 어려움을, 우리의 지난 과거를 해석할 때 하나님께서는 그 안에 새로운 소망을 갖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아침에 다시 한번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은혜에 근거하여 충분히 준비된 마음이 되어 오네시모를 용납할 수 있도록 바울은 그 은혜의 근거가 될 만한 하나님의 일하심을 한 가지 알려줍니다. 빌레몬아, 다시 한번 보렴. 분명 떠난, 도망간 거지만 결과적으로는 떠난 게 되었다.
다시 만나는 새로운 만남을 준비하시는 하나님의 과정이었다라고 해석하도록 돕고 있는 것을 봅니다. 합력하여 선을 이루실, 우리의 생각과 뜻 밖으로 모든 것을 바꿔내실 하나님에 대한 그 일하심에 대한 신뢰의 관점에서 우리가 인생을 헤아릴 때 견딜 힘이 있고 감당할 수 있는 소망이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이 아침에 이 말씀을 다시 한번 묵상하시면서 빌레몬에게는 오네시모 같은 일들이지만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우리에게 근심이 되고 때로는 염려가 되고 또 속상한 일들이 있습니다. 그냥 그것들을 잠시가 되게 하실 하나님의 일하심에 소망을 두는 이 아침이 되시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이 그 모든 것들을 통하여 이루실 일들은 더 크다. 내 속에 내가 지금 당장 커 보일지 모르지만, 지금 내 속상한 감정이 너무나 커 보일 수 있겠지만 그 모든 것을 통해 이루실 하나님의 일하심은 더 깊고 넓다. 이게 우리의 오늘의 믿음의 소망이 되셔서 삶의 모든 것들을 넉넉히 믿음으로 포용할 수 있는 은혜가 우리 안에 있길 바랍니다. 더 나아가 우리의 삶에 주님을 향한 모든 헌신들이 억지가 아니라 자의가 될 수 있도록 우리 마음에 늘 은혜 안에 거하기 위해 또 기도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관계와 삶과 사역 속에서 하나님께서 뜻하신 일들을 온전히 이뤄낼 수 있는 우리의 하루하루 될 수 있도록 또 이 새벽에 은혜를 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어, 오늘 우리 빌레몬과 오네시모의 관계 속에 중재하고 있는 바울의 말들 속에서 또 중요한 사실을 알게 됩니다. 바울은 오네시모를 용납하는 일이 그냥 억지로 되지 않도록 빌레몬도 은혜 안에서 충분히 그 모든 걸 헤아리고 수용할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자의로 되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오네시모를 정말로 준비된 마음으로 용납하길 바라는 것이죠. 그래서 바울이 이것을 돕기 위해서 오네시모를 바라보는 시선을 돕습니다. 섭리로 바라볼 수 있도록. 도망간 거지만 떠난 것이고 결과적으로는 다시 만날 새로운 만남을 준비하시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있었음을 보게 합니다. 그 가운데 개입하신 하나님을 바라봄으로 오늘 빌레몬은 그 자신을 넘어 일하시는 하나님을 보게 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오늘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당장은 이해가 되지 않고 당장은 나에게 손해가 되고 속상한 일들 속에서도 하나님은 알 수 없는 새로운 방식들로 우리에게 새 일을 이루어가시는 하나님이심을 보게 됩니다. 요셉이 그러한 마음으로 형들을 용납하였듯 우리에게 이 넓은 마음을 만들어주는 것은 하나님의 섭리에 대한 소망이 아닌가 싶습니다. 주님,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셔서 사소한 모든 일부터 지금 나에게 너무 버거운 일들까지 하나님의 섭리 아래 헤아리며 소망을 가지고 바라볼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면 좋겠습니다. 주 안의 모든 가족들도 그러한 시선과 믿음으로 주어진 삶을 감당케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고, 모든 연약함 가운데서 도우시는 하나님을 경험하면 좋겠습니다. 특별히 연말입니다. 또 새해에 우리 새해 사역들, 우리의 삶들 잘 준비하는, 또 매듭짓고 잘 전망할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기도해 주시면 좋겠고, 어, 계속해서 우리가 한마음 한뜻 되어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가는, 응답하는 공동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면 좋겠습니다. 어, 또 우리의 마지막 주일 예배와 또 송구영신 예배 가운데 은혜 있도록 기도해 주십시오. 우리 또 각자 기도 제목 가지시고 또 함께 기도하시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허락하신 한 날을 감사합니다. 주님, 오늘도 주님의 도우심과 긍휼하심을 바라봅니다. 말씀과 기도로 이 아침을 깨웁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네시모를 대할 수 있도록, 은혜 가운데 품을 수 있도록, 또 빌레몬에게 믿음의 시선을 열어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그 빌레몬이 하나님 아버지 어, 정말로 오네시모를 단순한 인간적인 용납을 넘어서 하나님의 섭리의 관점에서 바라보며 품을 수 있도록 돕고 있는 바울을 보게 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먼저 우리 자신을 다시 한번 돌아봅니다. 우리의 인간적인 시선으로만 우리의 삶을 보지 않게 하시고, 이 모든 걸 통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시선 가운데 우리의 삶을 다 헤아릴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일이 어떤 일을 이룰지 우리가 알 수 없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당한 손해가 또 때론 어려움들이 더 큰 일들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일하심 속에 함께하고 있음을 잊지 않게 도와주시고, 합력하여 선을 이룬 믿음의 관점으로 우리 신앙의 골등과 어려움과 여러 형편들을 수용하며 받아들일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오네시모 같은 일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특별히 관계 속에서 하나님 우리를 또 그런 모습을 돌아보게 됩니다. 우리가 기꺼이 서로를 자의로 받아들일 수 있도록, 자발적으로 은혜 안에서 서로를 용납하고 용서할 수 있도록 우리를 묶으신 하나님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불러 교제케 하신 하나님을 더 크게 보게 도와주시고, 그래서 하나님 안에서 서로의 존재를 이해하고 수용하게 도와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주 안의 교회를 붙드셔서 이 연말에 우리가 잘 매듭지어가게 도와주시고, 마주하는 새해 주님 인도하심 속에 잘 계획되어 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가 바라고 소망하는 것들이 하나님 안에서 잘 독려되게 도와주시고, 또 하나님 우리가 서로 이 일을 격려하며 또 한마음 되어서 함께 갈 수 있도록 하나님 새해에도 주의 일하심을 기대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인생의 여러 흔적들이 하나님 아버지 때로는 아쉬움, 후회로 점철될 때가 있지만 모든 것 또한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선을 이루어갈 것을 기대해 봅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런 믿음으로 우리가 감당케 도와주시고, 하나님 다시 일어나 용기를 낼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사랑하는 자녀들, 또 우리 브이아이피들, 하나님 아버지, 또 우리가 기도하는 여러 사람들, 하나님 응답 가운데 정말 일하심들을 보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주께로 돌아올 영혼들을 우리를 통해 채우시고 불러주시고 주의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 주옵소서. 영생을 얻기로 작정된 자들이 교회의 순종과 헌신을 통해 하나님 백성됨을 기억합니다. 주 안의 공동체가 이와 같은 일들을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 주의 백성들을 품게 도와주시고, 어, 하나님의 사람들을 세워갈 수 있는 귀한 공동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주의 긍휼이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